삶의 목표 설정이라는 말씀으로 성민교회 양은화 목사님께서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우리가 14절 말씀을 보면 바울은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했습니다. 인생의 깊고 복잡하고 넓은 영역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대한 전략이 무엇이 필요합니까? 삶의 전략 중에서 하나가 목표의 설정입니다. 그 설정을 어떻게 정하느냐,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놀랍게도 달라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삶과 목표를 분명하게 설정을 해야 합니다. 명확하고 강한 목표를 가진 사람은 가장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목표 설정이 분명하면 인생의 경주에도 동요가 없습니다. 인생의 목표는 생명 자체입니다.
아멘.
그 자체의 모든 것은 이 생명을 구원을 위한 수단이고 목표 자체는 아닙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성품, 그 인격을 완전히 생활 속에 우리는 적용을 시키고 살아가는 자. 오직 그리스도를 향하여 이름을 곧 인생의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최고의 목표가 된다 그랬어요. 우리는 이 최고의 목표가 되어야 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를 위해 자기를 희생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랬어요.
우리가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을 보면은 바울이 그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랬어요. 우리가 목표가 천국의 목표가 분명히 뚜렷이 세워졌다면은 이 땅에 살아가는 것에 만족감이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을 위해서 달려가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11장 23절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도 했다. 자기들이 나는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말하는 자들이 다 하나님의 일꾼이 아니라 내 몸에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이 남아 있어야 그것이 참된 일꾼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것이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희생이다. 바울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의 삶의 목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항상 바라보아야 한다 그랬습니다. 바라보아야 돼요. 우리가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려면 그 방법은 예수가 가르치는 하나님의 말씀, 항상 성경을 읽고 묵상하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확실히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생활이란 생명을 바쳐 봉사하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를 위해서 봉사하는 것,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십자가의 죽음이십니다. 우리의 삶의 삶 목표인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자가 되어야 된다. 믿어야 된다 그런 말이에요. 그리고 그 예수님께 봉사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랬습니다. 근데 어떻게 사는 사람이 이 하나님께 봉사하는 사람인가? 철두철미 그리스도의 중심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 사람이어야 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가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이 그것은 나를 사랑하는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니라 그랬어요. 우리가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 우리는 철두철미하게 그리스도의 중심의 사람으로 살고 있다는 사실을 증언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들의 삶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9장 27절 말씀에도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내가 교만하지 않고 내가 나를 의를 드러내지 않고 내가 하는 모든 일을 자랑하지 않게 하는 것은 내가 그렇게 하다가 예수를 믿음 안에서 떨어져 뭐라 합니까? 버림을 당할까봐 나는 두려운 마음으로 이 하나님의 복음의 사역의 사역자로 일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많은 은사와 능력을 주면은 자기 자신에게 있는 것인 줄 생각하고 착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다. 우리는 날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사람, 내가 지금 그리스도 안에서 철두철미하게 살아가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내 의로 나를 자랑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인지 항상 뒤돌아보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아멘.
그런 사람은 언제나 하나님께 봉사한 일을 힘쓰면서 살아갑니다. 하나님께 봉사한다는 것은 우리가 주일도 하나님 앞에 예배도 우리의 삶도 온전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일이에요. 그리고 그 말씀을 믿으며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와 깊은 영적인 교제를 선행으로 일하는 사람들이다. 그러면서 복음을 전해야 된다. 전도도 해야 된다. 우리는 언제나 주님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너희는 먼저 그 나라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거를 추구하는 일이 우리의 생의 전략을 바로 세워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늘나라, 영광의 나라, 소망의 나라를 우리의 전략으로 세우고 우리는 일생을 성공시킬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만민에게 복음을 받게 하는 근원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세속과의 타협을 배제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 육체를 위해서 살아가야 되니까 얼마나 많은 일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건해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강건함은 그리스도 안에 살아갈 때 강건함이 더욱 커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쉴 때는 쉬어야 되고 행할 때는 행해야 된다는 사실이죠. 근데 하나님이 목적이 분명한 개미들은 두령도 없고 지도자도 없지만 열심히 자기네들끼리 이어가면서 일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그 개미들은 준비를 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 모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어디 하늘나라 갈 때까지 준비하는 자로 열심히 살아가야 돼요. 그러나 세속과 타락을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요엘서 2장 15절 말씀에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라 그랬어요. 예수 믿는 사람 첫 번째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해라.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한 축복이 뭡니까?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이 말씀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놀라운 역사잖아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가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기 위해서 우리를 선택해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얼마나 하나님이 영광 나라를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아멘.
더 이상 감사할 게 뭐예요? 그래서 우리는 결코 그런 사람은 결코 자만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 넘어질까 조심하라 했어요. 우리가 뭔가 다 한 것 같은 생각을 가지고 교만했을 때는 넘어진다. 우리는 넘어질까 조심하는 생각이 가진다. 로마서 12장 16절 말씀에도 서로 마음을 같이하여 눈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그랬어요. 우리가 뭔가 할 수 있고 우리가 뭐든가 행할 수 있는 척 하지 말라는 거죠. 아무리 우리가 지혜가 있고 명철이 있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과 권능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걸림돌을 쳐놓으면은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라는 거죠. 그래서 자기 직무에 그런 사람, 그러지 않으면 자기 직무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돼야 되라는 거죠. 그죠? 고린도전서 4장 2절 말씀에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계시록 2장 10절에도 그래요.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그러나 너가 죽도록 충성하라. 하나님께 의라고 맡기고 온전히 가면, 그리하면이에요. 충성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하나님 약속입니다. 이 약속을 받는 자는 세상에 살아가면서 어떤 일이 닥치더라도 두려운 자가 아닙니다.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 예수님이 이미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면 하나님이 약속된 그 복은 다 누릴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은 것처럼 위대한 사도 바울이 평생 동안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고백을 하면서 증언하면서 바울의 신앙은 예수님을 직접 체험한 신앙이었습니다. 다메섹으로 가는 중에 바울이 경험한 사건은 그의 생을 완전히 뒤바뀌어 놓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 이후로도 바울은 자기가 사는 것이 자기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고 고백을 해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다. 내가 사는 것이 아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우리도 완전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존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식으로서만 아니라 아는 것으로만은 아니라 예수와 직접 부딪히면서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은 언제나 삶을 살아가면서 땅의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바울은 이의 것을 찾는 신앙으로 사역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살았다는 거죠. 인간이 홀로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알았단 말이에요. 그러므로 항상 누군가와 교제를 갈구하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누군가 우리가 교제를 해야 사는 것이지 혼자는 절대 못 살아요. 아무리 돈이 많고 화로 모든 걸 다 갖고 살고 있을지라도 혼자는 못 살아요. 누군가 교제를 해야 돼. 나눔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범죄한 인간은 수직적인 관계를 알지 못하고 언제나 수평적인 관계만을 추구하면서 살아간다. 하나님과 관계를 떠나서 세상만 추구하면서 살아간다 그랬어요. 그러나 인간관계를 통해서는 결코 우리에게 영혼의 만족은 얻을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하늘을 바라보며 이의 것을 찾을 때만 우리는 만족할 수 있어요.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만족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바울은 후회 없는 삶을 사는 신앙인이었다고 증거하고 있어요. 신앙인 중에는 자신의 생활을 돌아보면서 후회 없는 삶을 살았다고 자신 있게 고백할 수 있는 자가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근데 바울은 그랬어요. 그러나 바울은 자신이 달려갈 길을 다 가봤다고 고백하면서 자신에게는 하나님께 주신 영광의 면류관이 예비됐다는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그죠? 우리도 이처럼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가는 방법은 이의 끝을 바라보았을 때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바울서신을 보면서 우리가 얼마나 우리에게 신앙의 방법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을 가르쳐주고 자신도 그렇게 살고 있다는 것을 말하면서 나를 본받으라 할 정도로 신앙을 가진 자였습니다.
바울의 생은 극적인 변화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면 면전에서 만났잖아요. 부활의 하나님을 만나고 완전히 새롭게 되었다는 사실. 하나님의 신실함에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이 얼마나 참으로 놀라운 신앙이었습니다. 인생을 살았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인생이 바뀌어져요. 인생이 달라요. 어디서 무엇을 얻을까가 아니라 어디서 무엇을 가질까가 아니라 무엇을 줄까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미의 제사를 어떻게 아름답게 드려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놀라운 인생을 살아가는 삶입니다.
아멘.
우리는 항상 인간들은 실천이 없어요. 실천이 없고 말로는 잘하는데 실천이 없는 인생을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행실을 통해서 결코 의에 이를 수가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을 해야 돼요. 그리고 살아가야 된다. 그리고 언제나 회개가 실행되어야 합니다. 단지 구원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구속의 사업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행할 때 가능합니다. 그것을 알지만은 믿는다고 하지만은 행함으로 실천이 안 될 때가 얼마나 있습니까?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약속을 믿지 않는 신앙생활은 죽은 믿음이다. 그 말이에요. 목표를 아무리 세워도 우리가 열심을 다하여 득심하면서 살아갈지라도 행함이 없는 약속을 믿지 않는 신앙은 죽은 것이라 한 것처럼 우리가 행함이 있는 목표를 딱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니까 달려갈 길 다 가더라도 힘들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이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니까. 우리 다시 한번 새김질하면서 바울의 생애를 보면서 다시 한번 내 신앙을 점검하고 오늘 말씀을 또 붙들고 우리가 달려갑시다.
아멘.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극적인 신앙생활 속의 삶이었음을 고백하시기를 간절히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바울이 다메섹으로 갈 때 핍박하고 예수 믿는 자를 핍박하고 살아가는 모든 것들이 자기는 하나님을 믿는 열심히 득심인 줄 알았던 바울을 그 하나님이 부르셔서 누구냐 할 때 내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고 만난 체험의 현장 속에서 바울의 생애를 완전히 바꿔주었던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면서 좋은 일도 있었지만은 아픔도 있고 괴로운 일도 있고 넘어져서 탄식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쳐서 하나님이 계신 것 같지만 안 계신 것 같은 생각도 들며 눈물로 통곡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통회의 자복을 하게 하시고 다시 한번 믿음을 회복시켜 주셔서 예배 삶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을 또한 붙들고 바울의 신앙을 본받으며 달려갈 길 다하고 믿음을 지켰다는 마지막에 고백을 할 수 있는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 주셨으니 감사를 드리며 실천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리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였습니다.
아멘.